현직 의사들이 강력 추천한 최고의 아침 식사 다섯 가지. 아침을 잘 챙기는 것이 건강의 시작이라는데, 그렇다면 현직 의사들이 추천하는 최고의 아침 식사는 어떤 것일까요? 건강하고 든든한 아침 식사 다섯 가지를 소개할게요. 화면 두 번 눌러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건강이 돈이다. 첫 번째, 고구마. 우리 몸에 에너지를 채워주는 천연 탄수화물입니다. 아침엔 가벼우면서도 에너지를 오래 유지시켜주는 탄수화물이 필요하죠. 바로 고구마가 딱이에요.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두 번째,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의 대표 주자죠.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몸에 좋은 지방으로 뇌를 깨우고 심혈관 건강까지 지켜줘요. 세 번째, 달걀은 완벽한 단백질 공급원이죠. 아침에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은 풍부한 단백질로 근육을 지켜주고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게 도와줘요. 네 번째, 바나나. 즉각 에너지를 더하는 천연 과일입니다. 바나나는 천연 당분이 풍부해서 아침에 필요한 빠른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특히 칼륨이 많아 피로를 풀어주고 몸의 균형을 맞춰주죠. 다섯 번째, 오트밀. 아침에 에너지 터보를 책임집니다. 마지막은 아침 식사의 스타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 덕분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장 건강에도 좋아요.